자 대표 유형 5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유형 5 번. 자 다음은 어느 중학교 학생들을 두 모둠으로 나눠 가지고 A 모둠, B 모둠 모듬. 두 모둠을 나눠서 수학 성적을 조사했다. 그 도수 분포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laughs> 어때까지 도수 분포표는 하나 이렇게 하나만으로 해서 우리가 도수 분포표를 만들었는데 두 개를 비교하려고 두 개를 동시에 도수 분포표를 만든 겁니다. 자, 비교하는 겁니다. 근데요. 비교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A 모둠과 B 모둠의 도수가, 도수의 총합이 다르죠. 그래서 죠그 지금 뭐 점수가 얘가 28명이고 19명이다. 지금 얘가 뭐 상대적으로 비교하기가 도수가 다르니까 조금 애매해요. 이때 뭐를 비교하면 좋죠? 상대 도수 가지고 비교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이것을 자 상대 도수 가지고 비교할 건데 A 모듬보다 B 모듬의 상대도수가 더큰 계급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A 모듬보다 B 모듬의 상대도수가 더큰 계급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일단 상대도수를 구해볼게요. 자, 이것의 상대도수는 어떻게 됩니까? A 모듬은 전체가 50이니까, 얘는 50분의 10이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알리고 얘는 0.2가 되겠다는 거죠. 왜요? 여기다 곱하기하고 이거 여기 날리면 여기다 곱하기하고 여기다 곱하기하면 10분의 2가 되니까 0.2가 되죠 자, 얘는 어떻게 되나요? 80분의 16이죠, 그죠. 자, 그러면 8로 나누면 10분의 2가 되네요. 얘는 0 2이에요 아, 얘는 사실은 상대 투수가 똑같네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됐고요. 자, 보면은 0.2, 0.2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볼까요? 얘는... 50분의 19죠. 상대도수로 가는 겁니다. 100으로 만들게요. 100분의 2 곱하니까 38. 지금 얼마? 0 3 8이다 자, 요 계급의 상대도수는 A 모델의 상대도수는 0.38이고요. 얘가 어떻게 됩니까? 80분의 28이죠. 그죠? 자, 80분의 28인데요. 얘는 어떻게 되나요? 80분의 28. 일단은, 4로 나누면, 어, 20분에 4로 나누면, 4로 나누면, 47, 28, 이이 되나요? 쌤, 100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럼 얘는 100분에 14가 되네요. 맞죠? 아, 죄송해요. 5로 곱했으니까 35가 됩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0.35가 됩니다. 얘는 상대도수가, 이 계급에 대해서 비모듬은 상대도수가. 쌤이 지금 약간 간단하게 해놓고, 100을 만드느냐 10을 만드느냐 1000을 만드느냐 분모를 소수로 바꾸려고 러는 거거든요. 0.35, 얘는 0 3 자, 얘는 어떻게 니까 50분의 13 100분의 26 0.26 얘는 80분의 24 자, 먼저 간단하게 8로나을게 10분의 3 0.3 예. 얘는 50분의 80 8이넣 100분의 16, 0.112라는 상대도수 얘는 80분의 12자 일단은 4로 나누면요 20분의 3, 100분의 5로 곱하면 되죠 15. 얘는 0 2 5 5입니다 이렇게 쭉 상대도수를 만들어놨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뭡니까? 어 a 모든보다 b 모든의 상대 도수가 큰 계급을 말했죠. 그죠? 자, 얘는 같고요. 얘는 요 계급은 얘가 크고요. 요 계급은 얘가 크네요. 맞죠? 0 3이 크잖아요. 0 2보다요 계급은 0 1이니0 0.2니까 얘가 더 크고요. 그냥 더큰 것은 요 계급이에요. 얼마입니까? 80점 이상 90점 이만. 9 90 0점입요 계급이 바로 뭡니까? 80점 이상 90점 미만. 이 계급이 바로 뭡니까? 비모듬이 높은 상대도수를 가지고 있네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다는 거고요. 되겠습니까? 자, 요번에는요. 자, 이제 5-1번을 볼게요. 요번에는 민기네 중학교 1학년과 2학년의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다. 자, 도수분포 표입니다. 두 발을 다 썼죠. 그죠? 그래서 160 이상, 160cm 이상 170cm 미만은 10명 2학년은 18명 이런식으로 되어있다는 거자 일단은요 여기서 a가 불하랬으니까 도수의 합은 50명이니까 요거 그번는27 27이니까 39 3 9에서 5다니까 40 30에서 44네요. 그죠? 그럼 a가 얼마가 나오나요? 지금? A가 6이 나오나요? 그죠? A가 6이 나오네요. A는 6이다. A는 6 a 다 합해서 50이 되니까. 자, B는 뭐 할까요? 지금 얘는 27, 얘가 21. 27, 21. 그러면 48. 12명인가요? B는 12명. B는 어떻게 됩니까? 12명. 12명. 자, 이제 바보겠어요 그죠? 맞죠? 자, 이제는 뭐 우리가? 1학년과 2학년의 상계도수가 같은 개를 구하라 상대도수가 같은 게걸 거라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 50명이니까 얘는 상대도수는 50분의 10이죠. 그렇죠? 그러면 100분의 10이니까 0.2가 되겠요 됐죠? 자, 얘는 60분의 18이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6으로 나누면 3. 10. 0.3이 되겠네요 얘는 0렇 자, 몇일 걸까요? 자, 17명은 어떻게 됩니까? 50분의 17 100분의 34 0.34 0.34 자, 12명은 60의 12 6으로 나 10분의 2 0.5 자, 지금 뭐라고 그랬죠? 1학년과 2학년의 상대 도수가 같은 계급을 찾는 거니까 아직까지 없죠, 그죠? 자, 12명 얘는 50명의 12명 자, 분모를 100으로 만들면 24 0.24 얘는 9명은 6 0분의9 자, 얘는 3으로 나오면 2 0 얘를 100으로 만들면 5곱하 15. 0.15. 자, 얘 6명은 어떻게 됩니까? 50에 6명. 100에 1 10, 0 즉, 0.16. 얘는 0.15. 자, 150은 어떻게 됩니까? 아, 15는요? 60에 15. 자, 3으로 나누면 5, 20. 자, 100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100분의 5, 20. 0.25. 얘는 0.25. 아직 같은 거 없나요? 아이고, 아직까지 같은 게 없네요. 같은 게 없어요. 이제 마지막이 같다는 소리네요. 아, 같네요. 5, 6이고 50, 60이니까. 그렇죠? 얘는 50의 5. 10분의 1 0 2 0 2 얘도 마찬가지죠. 60의 1 영점, 0점 그렇죠. 이메 자, 그러면요. 지옥서 말하는 것은 뭡니까 1학년과 2학년의 상대도 수가 두가찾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것의 계급을 가두 가지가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두가0 0 0 가지가 0 0 0 0두 가지가 0 가지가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두가 되겠습니까? 자, 요렇게 자리가 됐습니다. 네. 자, 대표형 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요. 자, 세로 측은 상대 도수고, 가로 측은 초, 단위가 초입니다. 지금, 남, 남학생 그룹과 여학생 그룹을요, 100m 달리기 기록에 대해서 상대 도수 분포를 나타낸 겁니다. 자, 그랬을 적에, 자, 어, 보면요. 남학생이 노란색이고요 여학생이 파란색이에요. 자, 이렇게 됩니다. 아무래도 100m 달리기거든요. 남학생이 좀 빠르겠죠? 그래서 빠르다는 소리는 뭡니까? 이쪽에 있다는 소리죠. 그죠? 한 그래프를 보세요. 노란색 그래프와 파란색 그래프를 보면요. 자, 노란색 그래프가 왼쪽으로 치우쳐 있고요 파란색 그래프, 여학생 그래프는 오른쪽으로. 즉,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렇죠? 이쪽으로 갈수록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잖아요. 100m 달리기에서 시간이 짧을수록 빠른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남학생이 이걸 보면, 남학생이 역성보다 빠르구나. 이런 거 한눈에 볼수 있겠죠. 그렇죠? 100m 달리기는 빠르다. 이런 거 한눈에 볼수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 이 정보를 가지고 문제를 푸시오. 어떤 정보냐. 이 정보. 남학생과 여학생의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상대도수를 갖고 와라. 여러분, 남학생이나 여학생이나 상대도수는 부수에 비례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부수가 가장 큰 계급은 뭐냐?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남학생은 상대도수가 가장 높은 건 뭡니까? 여기죠. 그죠? 얘는 얼마입니까? 짠짠짠짠짠 보세요. 요거한 칸이 0.1을 5개로 나눴기 때문에 요거 한 칸은 얼마입니까? 0.02거든요. 그래서 얘는, 얘는 게니까 0.3에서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네 얘는 어떻게 되냐면 0.38이 되겠네요. 이것은 0.38이다. 그래서, 어, A 남학생 그룹은 0.38. 상대도 수가 0.38이다. 자, 여학생은 어떻게 됩니까? 도수가 가장 많은 거. 즉, 상대도 수가 가장 큰 거. 여기서 자, 몇개 올랐습니까? 0.3에서 2칸 올랐죠. 그러면 0.34가 된다. 여학생은 0.34가 된다. 도수가 가장 많은 상대 도수. 남학생, 여학생 각각 0.38, 0.34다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자, 여기서 남학생과 여학생 중 어느 쪽 기록이 더 빠르다고 할수 있는지 말하시오. 남학생이죠, 그죠? 왜요? 이쪽으로 갈수록 빰, 빨라지는 거잖아요, 그죠? 빠른 학생이 비율이 더 높죠, 그죠? 그렇죠? 왼쪽으로 치쳤죠 그죠? 남, 여학생은 오른쪽으로 우치고요 늦은 쪽으로 치우치고 남학생은 왼쪽으로 치쳤으니까치쳤으니까 아, 남학생이 전체적으로 빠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6과 11번. 자, 평을 바꾸기. 자, 어, 그림은 어느 중학교 1학년 남학생과 여학생의 과학 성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하. 남학생과 여학생의 과학 성적을 상대도수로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계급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그 그죠? 자, 그래서 남학생의 상대도수 어, 분포 그래프를 보니까 나타내는 보니까 이렇게 자, 점수가 이쪽이 낮은 거고 이쪽은 높은 거죠. 죠딱 보고 누가 높습니까? 아, 여학생이 네. 더 높네요. 오른쪽으로 치우쳤잖아요. 그죠? 달리기에서는 오른쪽으로 치우, 치우칠수록 느린 거지만, 여기서는 과학 점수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높은 거죠. 그죠? 그죠? 아, 여학생이 더 높네. 상대적으로 과학 점수가 남학생보다는 좀 높다는 걸 우리가 한눈해볼수 있습니다. 네. 자, 이거를 풀어볼게요. 이제 정답 두 개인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는 같다. 여러분, 상대 도수 분포를 보거든요. 도수가 지금 뭐, 뭐죠? 남학생의 총도수의겠어총 도수 총 합, 여학생의 도수 합 모르잖아요, 맞죠? 지금은 여기서 몰라요. 그냥 상대 도수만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1번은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지금 이 정보에서 모릅니다. 알겠습니까? 각 계급의 도수도 몰라요. 상대도수만 알고 있지. 근데 남학생의 총수와 여학생의 총수를 알게 되면 그때는 상대도수가 바로 도수의 개수를 구할 수 있죠. 그죠. 좋은 개수에서, 남학생 총수에서 상대도수를 곱하면 그 계급의 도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구할 수는 있지만 여기서는 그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1번 땡. 2번. 남학생의 과학성적이 여학생의 과학성적보다 좋은 편이다. 말이 네. 안 되죠, 죠남학생이 뭐죠? 왼쪽으로 그리프가 전체적으로 치우쳐있죠, 죠 낮은 전수에. 여학생은 오른쪽이고. 그래서 여학생이 더 높아요. 알겠습니까? 좋은 편이에요, 여학생이. 그래서 2번부터 땡. <laughs> 3번. 각각의 그리프와 가로층으로 들어있을 부분의 넓이는 같다. 여러분, 요 남학생의 이 보습부 다각형의 모양의 상대 도수 분포 그래프는 넓이는 어떻게 되니까? 밑변이 다 보세요. 지금 보시면 지금 어떤 넓이가 되죠? 얘는 이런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되죠, 그죠 자, 히스토그램 그려볼게요. 이렇게. 히스토그램 남학생 먼저 그립니다. 이렇게. 히스토그램 남학생. 남학생 이번에. 남학생. 완성할 걸 그렸어요, 그렇죠? 남학생 히스토그램으로. 자, 도수 분포 다각형이나 히스토그램 사각형 넓이나 똑같다고 그랬죠, 그죠? 얘도 똑같습니다. 자, 이것을 넓이는 보면 지금 이거예요. 근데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밑변에 똑같죠, 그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요 밑변은 항상 10으로 일정합니다. 계급의 크기가 그죠? 계급의 크기는 이때는 일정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거 더하죠. 상대 도수들을 더하죠. 상대 도수를 더해요. 여러분, 상대 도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2잖아요. 그렇죠? 그래서요. 얘 도수 분포 다각형 모양의 이 상대 도수 그래프는요. 얘는 10이 돼요. 계급의 크기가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계급의 크기가 돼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여학생의 상대 도수 분포 다각형 있잖아요. 이거 이거였잖아요. 이거 요거 그래프 있잖아요. 도수 분포 다각형 모양이죠. 똑같습니다. 얘도 어떻게 됩니까? 계급이 크게 기 더. 얘도 계급이 크게 십 똑같잖아요, 이죠? 그렇죠? 상대 도수의 합은 얼마예요1이잖아요 상대 도수의 합. 그러면 다시 말해서 이거 곱하기 상대 도수. 이거 곱하기 상대 도수. 이거 곱하기 상대 도수. 이거 곱하기 상대 도수. 10 곱하기 상대 도수. 결국 다 십이거든요. 그러면 0을 묶어 가지고. 다, 해버리면, 얘가 상대 도수의 합이죠. 상대 도수의 합. 얘는 1, 10 곱하기 1, 10. 둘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아하, 이 플러스인 도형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남학생이나 여학생은 다 10이다. 10은 뭡니까? 우리가 계산한, 뭡니까? 이거 계산한 것중 이거 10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요, 음, 지금 3번 됐고요. 넓이가 같다는 거 우리가 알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4번. 남학생의 과학 성적 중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상대 도수는 0.35라고 다 봤어요. 여러분, 도수가 가장 큰건 뭐죠, 남학생? 상대 도수가 가장 큰게 도수가 가장 큰 거예요. 여기 얘기한 거죠, 남학생. 여기량. 얘한 칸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보세요. 0.1이 좀 이렇게 되니까, 요거 하나는 0.05 하나가. 그럼 3.5에 0.3에서 0.0을 더하면 0.35가 됩니다. 그래서 도수가 가장 많은 3개 도수는 0.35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4번 맞다. 그러니까 3번도 맞고 4번도 맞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5번은 뭘까요? 과학 성적이 80점 이상 90점 이만인 학생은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다 여러분 여학생은요 지금 80점 이상 90점 이만은 여학생의 상대도수는 여기에요 남학생의 상대도수는 이거에요 상대도수는 분명히 뭡니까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커요 근데 여학생이 몇 명인지 남학생이 몇 명인지 이 정보에서 주어지지 않았어요 상대도수는 큰거 맞습니다 여학생이요 그러나 남학생의 상대도수가 작다 하더라도 이론수는 남학생이 1000명이고 여학생이 뭐, 뭐, 300명이 합시다 그러면 뭐, 상대 도수는 작지만 어떻게 됩니까? 남학생 수가 많겠죠? 그죠? 근데 지금 뭐죠? 이런 정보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여학생의 상대 도수가, 남학생의 상대 도수가 크다 그러면 이거 맞는 거예요. 그러나 도수가 크다. 여학생 수가 더 많다. 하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는 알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과 4번만 가지고 할수 있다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수했습니다